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갤럭시아머니트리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여러분 꾸준히 이렇게 바닥을 좀 다져왔고 이렇게 또 횡보하는 장세 속에서 연속적인 상승 흐름과 장대 양봉 이후에 자, 짧은 조정 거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자, 유월 십칠일 오늘 고점도 찍었습니다. 자, 윗꼬리 길게 달아주면서 사 퍼센트가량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자, 중요한 것은요, 그동안 없었던 수급이 특히나 유월 달에 몰렸다라는 것, 그만큼 지금 이슈가 되고 있다는 얘기겠죠. 특히나 오늘의 이게 상승 이유는 여러분, 이 자사의 코인 상장 소식에 신고가를 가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도 장기 바닥권에서 벗어나서 다시 한번 가속도를 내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이 자체적으로 발행한 가상자산 갤럭시아의 원화마켓 상장 소식이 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특히 갤럭시 머니트리가요, 이 지역화폐 수혜주로서 여기 또 스테이블 코인까지 호재가 겹겹이 나와주다 보니까 좀 정리를 해보면 이 아무래도 전자지급 결제를 위한 결제 전문 대행사, 그리고 정부 전 국민 또 재난지원금과 지역화폐 검토 수혜주입니다. 또 스테이블 코인과 현물 이티에프 도입에 대한 기대감, 일단은 목표가를 빠르게 얼마에 만 오천 원 잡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손절가는 자, 만 원 이하로 떨어진다면 손절해야죠. 그렇죠? 아직은 한참 멀었습니다. 여러가지 이슈가 있는 시점 가운데 특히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이미 앞서서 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본격적인 실적 turnaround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자, 이재명 정부가 이미 앞서서 대선 유세 과정에서도 이 지역화폐 그리고 온누리 상품권 발행 규모를 키워나가겠다라고 했거든요. 한마디로 내수 촉진 계획이 주가에 하나씩 반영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저런 이슈가 있는 종목이니만큼 이제 선택과 집중의 타이밍인데, 여러분 사실상 이 갤럭시 머니트리는 또 최근에 디지털 자산 이 기반한 사업 확대에 나서면서 이 블록체인과 에스티오, 토큰 증권 분야로의 이 사업 다변화에도 지금 본격적으로 가세를 했습니다. 그렇죠? 특히 간편 결제와 대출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그러면 앞으로 어떤 또 이슈를 가지고 올라갈 것인가, 이 조정 국면 끝나고 나면요, 주가는 더 크게 치고 올라갈 것으로 보여져요. 아무래도 여러분 지금은요, 주식시장도 주식시장이지만 또 가상자산이라든지 스테이블 코인, 여러가지 토큰 증권까지도 나와줄 수 있는 이 상승 재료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길게 횡보한 장세 속에서 꾸준히 매집해온 결과가 이제 드러나는 순간이 도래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은요, 지금부터 정말로 흔들리지 마시라고 말씀드릴게요. 꼭 보면 흔들리고 매도하고 나오는 분이 계시는데, 그러고 나서 최소 이, 삼 일 지나고 난 다음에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으면 굳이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 좀 빠르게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상승 못지않게 더 크게 갈 수 있는 바로 재료입니다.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지만 정보는 뭐다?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를 거듭 말씀드리면서 기회를 꽉 잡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자, 갤럭시아 머니트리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문자로 갤럭시아 머니트리의 갤럭이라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빠르게 정보를 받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보이겠죠. 그렇죠, 여러분? 특히 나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홀딩만 하고 있으신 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특히 중요한 건요, 아, 난 정말로 정보가 좀 약하다 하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드릴 거니까 혼자서 기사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갤럭시아머니트리 정보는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자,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문자로 갤럭시아머니트리 갤럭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세력들은 뉴스나 기사를 가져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보세요. 자사코인 상장 소식 때문에 신고가를 달성했다라는 거, 최근에 코인 시장의 반등 흐름과 맞물리면서 여러분 실물경제 연계형 블록체인 프로젝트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이 자회사 갤럭시아 메타버스가 발행한 이 가상자산 지엑스에이가 국내 대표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의 원화마켓에 상장되면서 특히 이 지엑스에이는 여러분 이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는 리워드 결제 시스템에 활용될 수 있는 유틸리티 토큰이에요. 그래서 지금 머니트리 앱 내 포인트, 뭐 쿠폰 간편 결제 서비스와 충분히 연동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사실 뭐 이미 앞서서는 항공기 엔진으로도 토큰을 발행한 적이 있었죠. 국내 첫 에스티오 도전이었습니다. 무슨 얘기냐? 항공기 엔진의 임대 수익을 기반으로 하는 실물자산 연계형 에스티오이기 때문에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실시간으로 수익 배분 또 분산 투자 효과를 제공할 수 있는 구조이기도 합니다. 에스티오 지금 발행이 본격화되게 된다면 이 머니트리 앱을 통한 디지털 금융 서비스의 확장성과 연결성이 강화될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이런 기대감과 더불어서 지금 바로 원화마켓에 입성한 지엑스에이, 갤럭시아머니트리 블록체인 수혜주로 크게 부상하고 있다. 여러분, 주식은 결국에요, 기대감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요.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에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이 토큰 증권도 그렇고 앞으로 여러 가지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지금은 좀 빠르게 정보를 받고 대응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고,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라든지 가상자산, 그렇죠? 에스티오 여러 가지 연계되어 있는 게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추가적으로 나와줄 것인지, 나와준다면 당장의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가 될지는 아직은 모르면 여러분 섣불리 개인적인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지는 마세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흐름으로 볼 때 충분히 저는요, 이렇게 고점을 찍은 자리로부터 더 크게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혹시나 마음 때문에 불안해서 매도하고 나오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그럼 그 순간 그 찰나에 더 크게 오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 이 차이인데 확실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남아 있으니까요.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갤럭시아머니트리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문자로 갤럭시 머니트리의 갤럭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라는 부분과 함께 또 세력들의 매매 동향 또 체크하면서 추가적인 호재, 악재 가리지 않고 확실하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시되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소통방도 만들어 놓고 함께 운영 중에 있습니다. 빠르게 정보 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이렇게 정보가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지금 텔레그램방이 운영 중에 있다는 거 맞고 기억하시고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성투의 결과물로 대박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유월달 특별한 선물 여러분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올해 돈이 되는 정보 유월이죠. 빅 이벤트 폭등주입니다. 딱 한 개예요. 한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여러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자, 아무래도 자세한 내용이 나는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무료 체험 가능해요. 자, 원하시는 분들은 상담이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친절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즉각적인 지금 대응이 어려우신 분이라든지 감정적으로 나는 투자해서 이 리스크 관리를 잘 못하시는 분, 또 변동성에 민감하신 분이라든지 정보가 좀 부족하신 분, 나는 최소 원금 확보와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여러분 충분히 상담을 통해서 친절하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미 저점 공략주입니다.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상승 재료하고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가 현재 대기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관련 테마로는 에이아이, 또 신재생 에너지와 제약바이오, 원전까지 묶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월 달부터 시작한 시점에서 바닥권 폭등 시그널이 포착됐고요. 대시세 분출에 들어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좀 이해를 돕고자 그림을 좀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지금 에이아이, 그쵸? 관련 테마, 또 신재생 에너지, 뭐 풍력이라든지, 또 제약 바이오, 요즘 뜨고 있는 이슈들, 또 원전 관련주로 묶여 있다 보니까 자, 유월 달에 폭등 테마주가 될 수 있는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 이미 바닥에서부터 다지고 올라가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 자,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걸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고요. 고점에서 이미 수익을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져온 이유가 뭐라고요? 바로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그러면 이 종목은요, 특히나 유보율로 볼 때는 사천 퍼센트죠. 자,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이러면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그래서 미, 미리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완료했고요. 더구나 또 여러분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안정적으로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엠에이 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어요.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자, 그래서 좀 저가 매력 핵심 주면서도 현재 우상향 예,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자, 여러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보신 분들이 이렇게 인증샷도 보내주고 계시고요. 특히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빠르게 또 가족방을 만들어서 실시간 운영 중에 있는데 정말 반응이 좋아요. 자, 일단은 핵심 테마 종목으로 확실한 수익을 만들어 드리는데 그냥 단순 예측이 아닙니다, 여러분. 철저하게 차트를 분석하고 종목을 분석하면서 자, 체계적인 분석과 전략으로 검증된 종목만 제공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 기회를 잡는 사람이 여러분 계좌를 충분히 바꾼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 종가 종목을 반드시 체크하실 필요가 있는 게 또 제가 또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빠르게 잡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럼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물어보셔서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일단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가족 소통방인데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시는 분 계시죠? 자, 그런 분들 위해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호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빠르게 계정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빠짐없이 종목 수익을 실현 가능하고요. 개인 보유 종목 진단과 더불어서 차트 분석도 완료된 상태입니다. 자, 명확한 매수와 매도 전략 제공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 기회, 특히 수익을 놓치셨더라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요 유월 달에 특별히 선물 하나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폭등주죠. 자, 폭등주 선물 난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선물 보내드립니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이렇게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폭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또 성투 이어가시고요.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